여기 절 하나 있고 탑, 탑사는 좀 더 들어가야 되는 거야.
저쪽으로 돌아가자.
맞지?
네, 오케이.
내비게이션 정확하다니까.
탑사는 비가 많이 와야 보기 좋은 거. 그래야 폭포를 볼 수 있는.
아, 폭포도 있어요?
아, 폭포 있나 보다.
그러니까 비가 오면 이런 자연 그거를 확 떨어지거든요.
아, 지금도 꽤 있지 않을까?
아,
아, 지금은 그냥 그 구름 폭, 구름 폭포.
보여줘. 아, 그냥 가면 있을 거야. 좀 가보자. 여기는 운이 좋으니까.
운이 좋아서 곰탕만 보고 있지.
아, 곰탕도 좋지. 근데 진짜 무주산에서 안 보인 건 좀 아쉽긴 하다.
무주산?
아, 덕유산.
<laughs> 너 왜 딴 데 갔다 왔어?
무주산이 덕유산이지.
이 새끼 뭐야?
어, 여기 무슨 자리야?
만우절. 원당사. 원당사?
이 새끼
우와, 야, 여기 봐봐.
뭐, 아미스 다 보인다. 먼저 가쇼. 먼저 가쇼. 먼저 가쇼.
싫은데? 수마이봉, 암마이봉. 안녕. 여기 지킴인가 보다. 아우, 씨, 깜짝아.
야!
마이 두꺼비. 두꺼비가 영어로 뭐였지?
빅포그.
이 새끼
얘 뭐야? 용이 승천한 거야? 뭐야?
강민철.
와, 저거 봐.
그러고 있어, 그러고 있어. 전기방 하고 있어.
나는 마이산을 분명히 고등학교 때인가 중학교 때 왔는데 기억이 하나도 없어.
왔었다고, 여기를?
어.
그때는 이런 걸 관심이 없었겠지.
그니까.
여기
친구들하고 논다고.
그쵸.
이사 보면 이제 마이산.
탑사. 가보자.
조심히 내려가세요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나 이 절벽에서 자라는 게 너무 멋있어.
이 지역에서 가장 큰 사원으로 가봤다.
삼 년의 고행 끝에 완성된 탑이래. 이거 탑 쌓을 때 축지법을 많이 들였대.
축지법?
어.
근데 그 축지법이랑 이랑 뭔 상관이야?
돌을 갖다 나르니까 왔다 갔다 엄청 많이 해야 되잖아.
그냥 한마디로 그냥 존나 뛰어.
<laughs>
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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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! Stop! 한 발짝 뛰고. 여기 그랜저 한번 바꿔가.
어? 여기서 할까?
이거 배경으로 여기서 생각난 김에 하자.
어.
I saw the city passing by my window. Was in the crowd, but I felt so alone. Looked at my phone like every other second. My future was blurry and numb. A tunnel where there's no light.
파워 에잇.
응! 응, 응. 지금 올라가면 보일 수도 있겠다.
가자.
진짜로?
어.
집에 안 가?
지금 가야지, 이거 하고. 아직 아홉 시야.
맞아.
어차피 천왕봉 가니까, 아, 천왕봉이래. 뭐지?
어, 맞아.
천안 가서 분위기 보고 거기까지 한번 걸어가 본 다음에 거기 금방 가잖아.
천안문. 응. 금방 가지.
그거 간 김에 올라가자고. 보인다.
아, 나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이런 데서 보면 무서워.
그래? 더 가자. 정상 가도 보이겠다.
이게 이 정도면 무서워.
다 거쳤어. 거기 있으면 정상이잖아.
어쩜 이렇게 힘들었어?
이야, 태훈아, 여기 잠깐 쉬면서 경치를 봐.
좋대. 바람이 안 불어. 그래, 오케이. 정상 가자. 여기 viewpoint 있다. 여기네. 세훈아, 여기야.
어, 비 오기 있을 때마다 더 찍고. 뭔 소리야? 아씨, 코프 굴러떨어지는 소리인 줄 알았어. 그러고 있어봐. 하나, 둘, 셋.
너 일로 와, 빨리.
왜? 한다? 이렇게 할까? 이렇게 해가지고.
됐어? 괜찮아? 사고 내려야겠다.
셋. 응. 써?
마이산 다 가리겠다.
다 가니까.
아, 우리 앉아야 나오지 않냐?
그렇지.
이래야 돼. 나랑 나랑 나오고 마이산 나오고 태극기 나오고.
그러니까. 로맨스 같은데, 지금. 빡상이네. 좀 특이하게 생겨서 명산에 그냥. 솔직히 형 팔꿈치부터 밑으로 안 보이네. 지금이야, 형. 홍샵, 홍샵.
어, 시펄. 아니구나.
벌 존나 많아. 그러니까 조용히.
<laughs>
아, 여기 가서 찍어도 이뻤나 보다. 그 사람들이 굳이 가나 보다, 이렇게.
아, 가보고 싶어?
난 목숨을 담보로 찍고 싶은 거야. 아직 찍어야 될 산이 구십팔 개나 더 남았어. 그럼 바로 정상 쏜다?
오케이, 쏴.
배고파서 갈 힘이 없어. 나 못 가. 에너지 없어.
바로 앞에 먹을 거 있으면 먹자. 아무거나.
내 차에 자갈치 있어. 여기도 등산로가 있어.
전망대.
전망대 한번 가볼까? 그래도 전망대라는데 한번 가보자. 근데 여기 또 존나 멋있다고 여기서 또 세 시간 놀면 어떡해 우리.
야, 우리 집에 언제 감? 근데 그렇게 가는 것보다 이렇게 한 군데서 좀 머무는 게 더 좋은 것 같아, 나는.
천천히 하자. 그냥 올라가지 말까?
가봐. 다 왔어.
살짝만 맛만 보고 갑시다.
어, 맛만 보고 가. 더 빨리, 더 빨리! 더 빨리! 다 온 줄 알고 달렸는데 다 안 왔어.
My future was blurry and numb. A tunnel
진짜 우리 어마무시한 데로 아침에 올라갔다 왔구나.
어제도.
그러니까.
and sat right next to me, your eyes, they glow.
여기 앉자.
이 고기가 맛있겠다.
응. 아, 맛있겠다.
우리가 저기 있었다. 봐봐, 수마이산은 봉우리 세 개니까 그래서 수마이산인 것 같아.
간다. 조심히 가. 오, 산악회다, 산악회. 오.
오, 오, 쉣.
아.